와, 오늘 갈비찜이네요. 점심에는.
고기와 김치. 그러니까 딱 봐도 너무 나트륨이 많은 식사긴 하시네요.
어우, 오, 맛있게 드시긴 한다, 그죠?
제가 고기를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고기 한 대접 정도 먹거든요.
에?
낮에도 고기 드셨는데.
우와, 가공육은 더 안 좋은 거 아닙니까, 선생님?
그렇죠.
더 나트륨 양도 훨씬 더 많고.
완전 안 좋죠.
스트레스를 많이 받다 보니까 자꾸 짠 게 땡겨요.
이걸 참아야 되는데 이게 참 힘듭니다.
저는 세계 연쇄질환을 앓고 있는 57세 이지은입니다. 저는
세계의 질환.
고혈압,
아유, 이거 뭐 성인들이 달고 사는 거죠.
고지혈증, 그리고 당뇨까지 앓고 있습니다.
삼형제를 다 갖고 계시네.
아이고, 저. 머리야. 혈압이 있기 때문에 머리가 많이 아파요. 정신을 못 차릴 정도로 머리가 많이 아파요. 일상생활을 못해요. 일단 집안 청소나 뭐 산책이나 이걸 잘 못해요. 외출을 못한다고 하죠. 네, 외출을 못해요. 제가 고혈압을 알게 된 것은 아마 20년 정도 됐을 거예요.
오래되셨네.
오래되셨네요.
처음엔 저는 혈압이 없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건강 진단을 받다가 혈압이 높은 걸 알았어요. 근데 213이 나오더라고요. 약을 처방해 주시더라고요. 아, 지금 현재로 먹는 약이 고혈압, 당뇨, 고지혈. 고혈압 검사를 하러 갔다가 당뇨를 알게 됐어요. 그 약을 처방을 하면서 고지혈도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약을 처방을 해서 그 약을 지금 복용하고 있어요. 이게 솔직히 제 나이에 흔한 병이잖아요, 질병이. 제가 지금 약을 먹고 있으니까 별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유, 이런 생각이 문제예요.
네, 약에 의존하는 게 좋지만 않습니다.
그러니까요.
와, 오늘 갈비찜이네요. 점심에는.
야, 갈비찜 이거 단짠인데요.
그렇죠.
와, 달고 자극적인 거.
아,
소금을 좀 더 많이 들어가고 설탕도 많이 들어가는 거, 그런 걸 좋아해요.
식습관이 공통적인 부분들이 많아요. 보니까 이 질병 가지고 있는 분들이.
응? 맛이 좀 싱겁네?
어머, 어머.
우와.
아, 그러니까요.
감미료를 저렇게 많이 넣어요? 조미료를 너무 많이 넣으시는데? 굉장히 단짠을 좋아하시나 보다.
식구들은 다 괜찮다 하는데 제 입에는 안 맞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소금이나 설탕이나 자꾸 첨가해서 더 넣어서 먹게 되는 거예요. 이게 습관, 그게 중독이 됐나 봐요.
고기와 김치. 그러니까 딱 봐도 너무 나트륨이 많은 식사긴 하시네요.
어우. 오, 맛있게 드시긴 한다, 그죠?
제가 고기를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고기 한 대접 정도 먹거든요.
에?
아,
맛있어.
고혈압, 당뇨 있으신 분들 식사하고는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벌써 한번 더 먹어야 되겠네.
에? 저 한 공기도 많은데?
더 드시면
보통 사람들은 한 공기 먹을 거 저는 두 번, 세 번, 하물며 5번까지 먹는 적 있어요.
5 공기를.
약에다가 의지를 하다 보니까 약만 믿고 살고 있는 거예요, 이제.
아, 심각합니다.
배부른데 아우 쉬어야 되겠다. 아우 자자. 아우 엄마랑 자자. 이리 와.
세상에. 그리고 바로 자.
와, 먹고 바로.
와, 먹고 바로 누우시네. 이게 제일 안 좋은 습관이라는 걸 알고 있으실 텐데.
고지혈, 당뇨, 혈압 일단 있다 보니까 무기력증해져요. 설거지하기도 싫고 만사 귀찮아가지고 그냥 먹고 치우지도 않고 그냥 들어 눕기가 바빠요.
사실 악순환이라고 봐야겠죠.
그러니까.
무기력해지니까 더 안 움직이게.
밖에서 먹는 기존의 햄버거는 몸에 안 좋을까 봐 집에서 직접 해 먹어요.
아까
왜 또?
낮에도 고기 드셨는데.
우와, 가공육은 더 안 좋은 거 아닙니까, 선생님?
완전 안 좋죠.
사실 더 나트륨 양도 훨씬 더 많고.
당, 나트륨, 칼로리, 지방 이게 다 있기 때문에 혈관 질환에는 아주.
이렇게 드시면 혈관이 많이 좁아지거나 기름때가 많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 보이네요.
그렇게 먹으면 몸에 안 좋다고 하면서도 안 먹게 되면 스트레스를 많이 받다 보니까 자꾸 짠 게 땡겨요.
이걸 참아야 되는데 이게 참 힘듭니다.
당연 되죠. 일단 중풍이 올까 봐, 편마비가 올까 봐 그게 제일 걱정이 되죠. 그러면 생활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걱정이 되죠. 지금도 눈물 날라요.
이지은 씨의 이야기를 들어봤는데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이 대표적인 혈관의 만성 질환을 다 갖고 계신 분입니다.
우리 몸의 혈관은 굉장히 길고 많아요.
10만 킬로미터가 넘는 수준이거든요.
오, 네.
자, 그러면 서울에서 부산까지 이 경부 고속도로를 140번 왕복하는 수준으로 아주 긴 혈관입니다. 그런데 이 혈관을 혈액이 한 바퀴 도는데 걸리는 시간이 단 20초밖에 안 돼요.
예. 진짜 빠르네요.
네, 1초라도 늦으면 몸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몸이 혈액이 도는 속도는 엄청나게 빠릅니다.
그런데 이렇게 혈액이 엄청나게 빠르게 도는데 혈관이 좁아져 버리면 엄청난 저항 압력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겠네.
제가 좁아진 혈관 모습을 보여드릴 텐데요.
네.
자, 왼쪽에서부터
어이구. 아니, 저 화면만 봐도 지금 제 속이 답답한 느낌이 지금 들거든요. 저 상태면 고혈압 상태인 거 맞죠?
네, 맞습니다. 지금 보시면 세 번째 정도부터가 중증 고혈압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 예.
그러니까 혈관의 50에서 약 70% 정도가 막혀버린 상황인 거죠. 이 정도가 되면 뇌졸중은 약 12.2%, 허혈성 심장질환은 14.6%, 협심증은 10.6%가 겪게 된다고 하고 5% 정도는 심근경색까지 겪게 되는 걸로 나타나 있습니다.
네네네. 야, 생명을 위협하는 혈관 질환은 지금 다 생기는 셈인데요.
네, 이런 생명을 위협하는 심각한 혈관 질환이 생기는 이 고혈압의 평균 유병 기간이 바로 20년입니다.
아.
자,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고혈압을 20년 정도 앓았다라고 하면 반드시 심각한 혈관 질환이 동반될 수 있다라고 인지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예, 예, 예. 지금 연세질환자 이지은 씨도 고혈압 유병 기간이 20년이거든요. 그럼 지금 아주 심각한 심뇌혈관 질환의 고위험군이신 거네요?
네, 맞습니다. 바로 이지은 씨가 시급하게 해결해야 할 첫 번째 질병의 법칙, 고혈압입니다.
아.
지금 이지은 씨는 당뇨병, 고지혈증까지 다 가지고 계셨는데 이렇게 되면 더 위험한 심뇌혈관의 고위험군입니다. 중증 고혈압에 사실 인슐린까지 맞아야 하는 중증 당뇨시거든요.
네네.
이 상태라면 지금 몸에 드러나는 다른 증상은 없다고 해도 이미 무증상 장기 손상이 시작되셨다고 봐야 합니다.
와, 이 고혈압이 장기 손상까지 부른다는 겁니까? 아니, 그런데 어떻게 무증상일 수가 있죠?
이게 사실 고혈압의 무서운 점인데요. 다들 고혈압이 심각해지면 갑자기 심뇌혈관 질환이 와서 쓰러지는 것만 생각하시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런데 장기 손상까지 일으키는 겁니다. 뇌, 심장, 콩팥, 혈관, 망막 등 모든 장기들을 공격하는데요. 어떻게 장기들을 손상시키는지 제가 간단히 시각화한 실험 영상을 통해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 주사기를 혈액을 내보내는 심장이라고 가정하고 호스를 혈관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좁아지지 않은 정상 혈관은 혈액이 원활하게 흐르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잘 흐르네요.
자, 이제 좁아진 혈관으로 인해서 고혈압이 발생된 경우에는 이렇게 혈압이 상승을 해서 강하게 혈액이 흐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이 상태로 우리 몸속의 장기를 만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고혈압 상태의 혈액은 뇌나 심장과 같은 장기들을 손상할 수 있는 겁니다.
아니, 지금 이런 상황들이 무증상으로 나타날 수 있다는 말씀이시잖아요. 이게 너무 무서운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이 망막 손상도 무증상으로 시작이 될 수가 있고요.
아.
심지어는 뇌경색도 무증상으로 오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모르고 있다가 나중에 건강검진 중에 발견을 하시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이렇게 모르고 방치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나중에는 더 심각한 이제 뇌경색이 오게 되는 거죠.
네, 그만큼 혈압 조절이 정말 생명과 직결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아.
단순히 혈압 좀 높아서 이렇게 해석할 일이 아니라는 건데요.
그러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나라 고혈압 환자분들이 이지은 씨처럼 대부분 혈압약을 드시면 혈압 조절이 저절로 잘 되는 줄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음. 아니, 혈압약을 먹으면 혈압이 조절돼야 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요?
과연 그럴까요?
아니에요?
지금 이지은 씨의 혈압 상태를 제가 확인을 해봤는데요.
네.
지금 보시면 여전히 혈압이 굉장히 높으세요.
아, 20년 동안 약을 드시고 계시지만 조절이 잘 안 되고 있다는 건데, 사실 영상에서 짜게 드시는 식습관을 못 버리셨구나 이런 생각을 제가 하긴 했거든요. 특히 단짠, 단짠.
네.
그런데 또 생각해보면 약을 먹으면 사실 식습관이 좀 나빠도 뭐 어느 정도 관리가 되겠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리고 또 그 예상처럼 관리가 좀 돼야 되는 거 아닌가요?
사실 많은 분들이 우리 연세질환자 이지은 씨나 지금 뭐 김현욱 아나운서처럼 그런 생각들을 하세요.
네.
자, 혈압약을 먹으니까 이걸로 괜찮겠지 하고 이제 나름 위로하시면서 식습관을 적극적으로 바꾸지 않습니다.
음.
근데 사실 이 식습관을 바꾸기가 굉장히 힘들고 싫으니까 약에 의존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예. 음.
자, 이게 지금 심각한 두 번째 질병의 법칙입니다.
네.
바로 지나친 약 의존성입니다.
아.
다들 혈압약에 대한 의존성이 너무 크신 거예요.
아니, 보통은 내가 지금 약을 먹고 있으니까 나는 나름 관리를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혈압약의 원리가 뭐냐면요.
네.
혈관을 확장하거나 심장의 수축력을 감소시켜서 혈액을 밀어내는 힘을 줄이면서 혈압을 낮춰주는 거거든요.
네. 오.
고혈압 치료제는 통상적으로 1회 투약 시 지속시간이 24시간 정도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약을 먹는다고 해서 영구적으로 혈관 상태를 고쳐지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네.
약에만 의존하시면 이지은 씨처럼 당뇨, 고지혈증 같은 연쇄 질환들이 심화될 수가 있어요. 혈압약이 혈관을 확장시키잖아요.
네네.
이렇게 되면 혈관의 압력 자체는 줄어들 수 있지만 또 동시에 너무 과복용해서 이 상태를 오래 지속할 경우에는 혈압을 낮출 수는 있지만 또 혈액이 흐르는 혈류도 느려지게 되거든요.
네.
강이 좁다가 넓어지면 흐르는 속도가 그만큼 감소하는 것과 똑같은 이유겠죠.
그러네.
이렇게 되면 혈액을 통해서 이동하는 물질들이 장기나 근육까지 도달하지 못하고 혈관에 남게 될 가능성도 높아지게 되고, 특히나 이제 노령의 경우에는 작은 혈관으로 이루어진 뇌나 심장의 혈류가 오히려 떨어져서 심근경색이나 뇌경색의 위험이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